오늘 말씀을 증거할 제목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러 돌아온 사람입니다. 제목을 다 같이 한번 기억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러 돌아온 사람. 예. 가버린 사람이 아니라 돌아온 사람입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길로 가셨다 그랬어요. 그 사이길로 가다가 어느 마을에 당도하셨는데 그 마을 입구에서 나병 환자 10명이 크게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것은 바로 기도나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또 우리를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우리 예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기도를 우리 예수님 앞에 간절하게 올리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예수님께서 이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랬습니다. 왜 제사장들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고 했습니까? 아직까지 진물이 나고 고름이 있고 문드러진 손과 일그러진 얼굴, 이걸 가지고 어떻게 제사장 앞에 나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사장들에게 가가지고 너희 몸을 보이라 그럽니다. 이 말씀 배후에는 내가 고쳐줄 테니까 가라 이 말인 것입니다. 치료받을 줄로 믿고 가라 이 말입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 말은 내가 고쳐주리라 하는 약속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고 응답이 포함되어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병 환자 10명은 예수님께서 가라 하시는 대로 갔습니다. 아무데나 간 것이 아니라 제사장을 찾아가는 거죠. 그런데 가다가 길목에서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 몸이 깨끗하게 나았다고 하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내 몸이 부드러워졌습니다. 가벼워졌습니다. 그걸 진물나던 몸이 가뿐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가던 길을 멈추고 예수님께로 되돌아왔다 그랬어요. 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분, 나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신 그분에게 먼저 가서 감사하는 것이 도리다. 그래서 그는 가다가 되돌아와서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큰 소리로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립니다.
발 앞에 엎드려서 하는 일은 감사를 드렸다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은 참 귀하게 보신 것이죠. 발 앞에 엎드렸다고 하는 의미는 뭐냐? 경배한다는 뜻입니다. 경외한다는 뜻입니다. 최고의 주권자요 권위자이시라고 하는 몸으로 보이는 신앙 고백이 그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고 감사하고 큰 소리로 영광을 돌리는 것은 찬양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진정한 예배는 뭐냐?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는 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고개를 빳빳하게 들고 그냥 말씀 한번 해보세요. 들으리다. 이렇게 앉아있는 것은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 마음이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고 감사를 드리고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 예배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바로 그와 같은 예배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은 현상을 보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7장 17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랬어요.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았는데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 말은 그 아홉을 찾고 계시고 그 나머지 9명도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 되기를 원하신다는 뜻이죠. 오늘 우리 모두는 이 사건 속에 예수님은 감사하는 자를 원하신다 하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감사하는 자 되기를 원하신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감사하는 사람 되기를 원하신다는 걸 뚜렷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감사할 줄 모르고 감사를 잊어버리고 제 갈 길로 가버린 9명. 그러나 깨닫고 돌이켜서 돌아와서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서 감사하는 사람, 그 비율이 9대 1입니다. 9명은 어디를 가고 한 사람만 돌아왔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마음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9명에 속하는 사람인지, 요 돌아와서 감사하는 한 사람에게 속한 사람인지, 자기의 성향을, 자기 신앙의 성분을 스스로가 한번 평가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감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디로 돌아와야 되느냐? 다른 데로 돌아올 거 없어요. 예수님 발 앞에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 발 앞에 돌아와서 엎드려서 감사해야 그것이 돌아온 거지.
다른 데로 가면 돌아온 게 아닙니다. 예수님 발 앞에 돌아와서 엎드리는 것이 우리 예수님이 진정 원하시는 자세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이 예배가 우리에게 생명과 건강과 은혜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돌아와서 엎드려 감사하고 경배하는 주일 예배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를 높이는 큰 소리, 그리스도에게 감사하는 감사의 고백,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바라 이 말입니다. 우리 모두가 은혜의 원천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경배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두 번째 우리 예수님은 주신 은혜를 진실로 깨닫기를 원하신다는 걸 알게 됩니다. 주신 은혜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10명이 다 치료를 받았습니다. 10명이 다 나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한 사람이 돌아왔어요. 왜 돌아옵니까? 깨달았으니까 돌아옵니다. 내가 나았구나 발견하고, 내가 나은 것이 그냥 천만다행이 아니라 아까 그 어르신 예수 선생님이 나를 고쳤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 선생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 마땅한 도리다. 이러한 발견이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돌아와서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깨끗해졌다는 걸 눈으로 보고 돌아왔다 그랬어요. 깨달았지요. 아, 이거는 예수님 덕분이다. 이건 깨달은 거예요. 아무리 봐도 예수님 덕분이라는 걸 깨닫지 못하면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나으려고 하니까 나았겠지. 어떻게 우연히 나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불신자죠. 그러나 돌아와 감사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나를 고쳤다고 하는 걸 깨달은 겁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깨달은 사람에게 주어지는 큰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바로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눈으로 보는 걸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귀로 듣는 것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일상생활 속에서도 아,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나간 몇 년 동안 우리는 코로나19로 말미암아 비대면 예배를 강요당했습니다. 모이지 못하게 하고 또 몇 명 이상 모이지 못하게 하고 아크릴 판을 앞에 대놓고 설교를 해야 되고 많은 그 강요를 받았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느낀 것은 뭐냐? 평범하게 주일마다 교회 와서 대면하고 함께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이 일상이 얼마나 귀한 은혜인 것을 절절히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보고 깨달아야 됩니다. 경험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모든 것이 은혜이라고 하는 걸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은혜라고 하는 찬송이 있어요. 이 은혜라고 하는 이 찬송을 가사를 보면은 참 은혜가 됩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어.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어. 인정하십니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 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 이 모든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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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2절까지 있는 이 찬송입니다. 절절히 얼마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이와 같이 깨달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깨달을 때에 감사하게 됩니다. 시편 116편 12절로 14절을 함께 읽습니다. 야훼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그랬어요. 이거는 그냥 감사가 그냥 우러넘치는 사람의 고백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감사를 다 드릴 수가 있을까? 찬송가 가운데 밤낮 불러 찬송을 드려도 늘 아쉬움밖에 없다는 가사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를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더 많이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더 많이 깨닫고 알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연을 보고 일상을 보고 깨닫는 은혜도 큰 은혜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깨닫는 은혜가 따로 있어요. 영적인 은혜라고 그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깨달아야 됩니다. 뭘 깨달아야 되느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를 바라보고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구나. 내 모든 죄를 책임지고 십자가에서 저렇게 죽으셨구나. 바로 저 죽으심은 내 모든 죄를 없이 하기 위한 속죄, 속량의 제물이었구나.
이걸 깨달을 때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깨달음이 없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하면은 교인은 될 수 있을지언정 크리스찬은 아니다 이 말이죠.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누가 그리스도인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깨달음이 있어야 믿음을 가질 수가 있고 그 믿음이 그를 구원하는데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신다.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가 되신다. 내 모든 죄를 다 속죄하셨다. 이거 깨달으셔야 되는 것이죠. 그 예수님은 이제 죽어 없어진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하셨다. 부활하셨기 때문에 지금도 내 기도를 듣고 계신다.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죠. 주님이 지금도 함께 계시고 섭리하고 계신다. 임마누엘 하나님. 그래서 내 모든 일상 속에서도 야, 이건 주님의 은혜다. 이건 우리 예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다. 예수를 바라보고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 발 앞에 와서 엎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사마리아 사람은 다른 데로 가지 아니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엎드렸습니다. 왜? 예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예수님이 내 병을 고쳐주셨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면서 받는 이 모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혜라고 하는 걸 깨닫게 될 때에 돌아와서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이 사건을 통해서 감사를 믿음의 증거로 보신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감사를 믿음의 증거로 보십니다. 누가복음 17장 19절을 읽어봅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일어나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가 깨끗이 치료받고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믿음 때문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해석합니다. 예수님이 다 고쳐주셨죠. 예수님의 능력과 기적으로 나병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내가 고쳐서, 이렇게 예수님은 자랑하지 아니하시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느니라. 우리 예수님은 이와 같이 믿음을 대견하게 보시고 믿음이 너를 살렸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문둥이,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은 어떻게 생겨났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나병 환자의 이 믿음을 어떻게 보시느냐? 제일 먼저는 부르짖는 걸 듣고 아, 믿음으로 기도하는구나. 믿음으로 나를 찾는구나. 이렇게 예수님은 이해하시고 가라. 가서 제사장들한테 몸을 보이라 그럴 때 딴소리 하지 아니하고 순종하고 갔습니다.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는 게 바로 믿음이다 이거죠.
결정적으로 예수님께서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을 어디에서 최고로 평가하셨느냐? 누가복음 17장 18절 말씀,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이 이방인은, 이 사마리아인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왔다는 겁니다. 그걸 믿음으로 우리 예수님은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 중에서 최고의 믿음은 뭐냐? 감사하는 믿음이다 이 말이죠. 돌아와서 감사할 때 최고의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믿음이 너를 살렸다, 너를 구원했다, 편안하게 이제는 가라, 일어나서 가라 그럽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됩니다. 믿음이 인정받아야 됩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느니라. 너의 믿음이 네 문제를 해결했느니라. 너의 믿음이 너의 병을 고쳤느니라. 너의 믿음이 네 인생을 변화시켰느니라. 우리의 믿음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나타나는데 최종 믿음은 무엇이냐? 예수님 앞에 엎드려 감사하는 것이 최종 믿음이다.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감사하는 것은 믿음의 최종 증거인 것입니다. 감사는 마지막 증거인 것입니다. 감사하는 자는 틀림없는 믿음의 사람이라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예수님 앞에 믿음이 인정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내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사람의 자리에 있느냐? 아니면은 딴 자리에 있느냐? 자기 자신의 그 좌표, 자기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해야 됩니다. 범죄한 아담을 찾아오신 하나님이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고 질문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들은 어디에 있을까? 지금 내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느냐? 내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느냐? 내 마음이 싸움터에 가 있느냐? 내 마음이 지금 누구랑 시비하는 데 가 있느냐? 내 마음이 어떤 탐욕에 가 있느냐? 내 마음이 어떤 죄 짓는 곳에 가 있느냐? 돌아와서 감사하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기왕 이 하나님의 성전에 오셔서 장의자에 지금 앉아 계신데 비둘기가 나무에 앉아 있어도 마음은 저 콩밭에 가 있다고 하는 옛날 속담이 있습니다. 마음은 지금 예배 드리는 의자에 앉아 있지만 이 속마음이 딴 곳에 가 있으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고 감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 이 말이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사람의 믿음을 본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귀한 말씀을 통하여 내가 지금 어디 있는가를 살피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돌아와서 예수 발 앞에 엎드려서 받은 바 은혜를 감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난 한 주간 동안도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바로 깨달았다면 오늘 이 예배야말로 감격스러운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그렇게 외쳤던 시편 기자처럼 우리 모두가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시 고개를 숙입니다. 오늘 처음 교회 나오신 분이 계시면 그 자리에 조용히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함께 하심으로 예수님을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